자, 그 다음에 제가 할 거는 잡채예요. 잡채인데 좀 특이한 잡채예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잡채 하시려면 일단 어떻게 하시나요? 재료를 다 준비해서 식용유에다가 다 볶아내죠. 양파 볶아, 버섯 볶아, 당근 볶아, 고기 볶아 다 볶아내시잖아요. 그리고 물 팔팔 끓여갖고 그 다음에 우리 당면은 또 이렇게 삶아가지고 건져내. 이렇게 하시잖아요. 그래서 잡채를 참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외국인들도 되게 우리나라 잡채 좋아한다네요. 야채도 듬뿍 들어가고 고기도 들어가고 그래서 되게 좋아하신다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이한 잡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소에 드시지 않는 잡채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저는 해물 잡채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사실 해물도 이제 이렇게 집에 다 이렇게 사서 오징어도 사고 새우도 사고 그러려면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잖아요. 제가 재료 준비 어떻게 했는지 여러분하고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좀 들어가는 야채가 조금 다 다를 수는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거를 그냥 볶아내지 않고 한꺼번에 다 그냥 이렇게 그냥 냄비에다 넣고 그냥 한번 다 같이 섞어서 그냥 볶아버릴 거예요. 그래서 5분이면 돼요. 이 재료만 준비되면 잡채 만드는데 5분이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기 전에 여러분이 해주실 게 있는데 재료를 이렇게 이제 썰고 뭐 하시기 전에 이 당면 있죠. 저는 요거가 한 130g 정도 되는데 요 당면을 만약에 이제 이게 시간이 없다 하시면은요, 요 당면을 미지근한 물에 좀 불려주세요. 불려주시고 찬물에 담그실 거면은 한 시간 정도 불려주시면 좋은데 미지근한 물에 담그시면은 한 30분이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요게 이제 원래 당면이 막 너무나 이렇게 이제 거세잖아, 뻐세잖아요. 뻐센다 그러나? 근데 이렇게 담궈 놓으면은요, 약간 이제 물을 먹어갖고 촉촉해지거든요. 요 상태로 제가 쓸게요. 요렇게 해놓고 이렇게 준비해놨고요. 제가 이제 들어갈 야채들을 한번 봤어요. 야채들을 봤는데 여기 보면은 특이하게도 시금치 안 썼고요. 청경채를 제가 좀 썼어요. 그리고 오이도 제가 좀 썼어요. 그리고 이제 뭐죠? 당근, 그 다음에 양파, 버섯, 목이버섯, 표고버섯. 뭐 이거 이제 이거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 우리 목이버섯은 조금 이게 당면에 넣어주면 좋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해물을 제가 쓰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해물이 어떤 해물이냐면은요, 우리 그 냉동, 이렇게 큰 마트에 가면 냉동 코너에 보면 해물 팩 있죠.
저는 사실 그거 잘 쓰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제가 그냥 봤더니 여기에 이게 꼴뚜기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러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오징어 대신 제가 이렇게 쓰고 오징어도 여기 있기는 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새우가 이렇게 들어있긴 한데 요게 조금 작은 것 같더라고요. 그 냉동에 들어있는 어물, 이렇게 생선, 냉동 생선이라고 써있나? 아무튼. 그래서 저는 또 냉동 새우만 이렇게 좀 팔잖아요. 제가 냉장고에다가는 이런 것들을 조금 해놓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몇 개 넣고요. 홍합도 지금 냉동실에 있길래 몇 개 넣어볼게요. 그래서 오이 같은 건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돌려깎기, 오이는 돌려깎기를 좀 해주세요. 돌려깎기 해주셔가지고 얘를 이렇게 돌려깎기 해서 이렇게 이제 썰어줄 거예요. 이렇게 오이를. 자, 좀 특이하죠? 우리가 잡채에 오이 안 넣죠. 시금치 넣죠, 보통. 자, 얘가 조금 끓고 있네요. 자, 조금 더 끓으라고 하고요. 자, 저는 오이를 조금 썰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냄비가 이렇게 막 지금 막 얘가 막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얘를 얘가 지금 팔팔팔팔 이렇게 끓어요. 그럼 얘를 한 번만 싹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물기가 많이 없어졌고요. 이렇게 보이세요? 자, 이렇게 많이 없어졌고요. 한 번만 싹 뒤집어 주셔서 불을 제가 줄일 거예요. 자, 잘 됐습니다. 3단으로 줄일 거고요. 여러분하고 끝나는 시간쯤 되면 아주 맛있게 만들어질 것 같아요. 조리 시간도 15분 정도로 세팅을 해볼게요. 자, 끝이에요. 이거는 끝이고요. 제가 이렇게 잡채는 이렇게 제가 오이를 이렇게 좀 썰어 보겠습니다. 큰 칼로 썰어야 되는데 두 개를 놓고 썰게요. 그래서 오이가 의외로요, 이렇게 들어가면은요 상큼하고요, 이게 느끼하지가 않아요. 요번 이 지금 해물잡채 나중에 드셔보시면은요 느끼하지가 않아요. <laughs> 칼을 왜 이렇게 내가 과도를 쓰고 있을까요? 자, 몇 개 안 되니까 그냥 과도 쓸게요. 자, 이렇게 너무 이렇게 얇게는 썰지 마시고요. 좀 도톰하게 이렇게 써세요. 오이는 그냥 먹어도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오이도 이렇게 지금 준비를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제가 양념이 들어가야 되죠. 양념 들어가는 것만 여러분하고 같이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 이제 뭐냐면은 저희 그 해물 잡채에 들어갈 양념입니다. 양념. 양념은 자, 이제 설탕을 조금 쓰게, 이제 모든 양념을 하시려면은 가루부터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그릇에다가 설탕 두 숟가락만 넣을게요. 유기농 설탕 쓰시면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설탕을 하나, 둘, 둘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다진 파 있죠? 다진 파, 다진 마늘. 요거 다진 파예요. 다진 파도 하나만 넣어줄게요. 다진 파 한 큰술 좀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진 마늘 있죠? 다진 마늘도 제가 예쁘게 다져놨어요. 다진 마늘도 한 큰술 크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간장 3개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아까 이걸 다 썼기 때문에 제가 다시 딴 거 3개. 그래서 간장 3개. 하나, 둘, 셋. 간장 3개. 그럼 제가 설탕 2개, 설탕 2개, 파, 다진 파 하나, 마늘 하나, 간장 2개 넣고요. 여기에다가 또 뭐를 넣을 거냐면은요, 저걸 넣을 거예요. 청주. 왜냐면 해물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해물에서 약간 잡내가 날 수도 있으니까 제가 청주 한 큰술 넣겠습니다. 청주 한 큰술. 제가 요거는 제가 업로드 해가지고요. 저기 그 소스 레시피는 다 또 바로바로 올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올려드리고, 그 다음에 설탕 들어갔죠. 참기름도 하나 넣겠습니다. 참기름 하나. 하나. 네. 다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깨소금을 넣을 건데, 깨소금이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게 통깨예요. 그래서 통깨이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깨소금 여기 가는 데에다가 하나만 살짝 갈아 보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그냥 할게요. 여기다가 이만큼을 한 숟가락 정도를 살짝 갈아주세요. 왜냐하면 이게 좀 갈아야지 조금 고소해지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갈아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가 깨소금도 살짝 넣어보겠습니다. 네. 깨소금도 갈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렇게 해서 제가 잘 섞었어요. 이게 다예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 뭐 식용유 하나도 안 쓰고 지금 저희가 잡채를 만드는 거거든요. 이거 너무 금방 돼가지고요. 이거 이렇게 다만 하면은요, 진짜 금방 돼요. 다시 한번 레시피 요거 불려드릴게요. 해물잡채에 들어가는 레시피, 소스 레시피입니다. 간장, 양조간장 3큰술, 설탕 2큰술, 다진 마늘 1큰술, 청주 1큰술, 깨소금 1큰술, 참기름 1큰술. 다 됐네요. 그 다음에 이제 소금 후추로 나중에 살짝 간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다 준비를 딱 해놓고 저는 프라이팬에다가 이제 이걸 할게요.
제가 이게 후라이팬에다가 볶아낼 때는요, 순서가 있는데요. 뭐부터 넣으시냐면은요, 수분이 많은 것부터 넣으시면 좋아요. 그럼 여기서 이제 수분이 많은 게, 우리는 해물이라고 생각하겠지만, <laughs> 야채 중에서는 우리 이거 뭐죠? 양파. 예, 양파부터 이렇게 깔아주세요. 양파 깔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좀 잘 안 익는 우리 뭐죠? 이거 당근. 당근도 이렇게 좀 도톰하게 채를 이렇게 썰어주세요. 당근 채 썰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집에 저번에 쓰다가 남은 이거 죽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죽순도 조금 이렇게 넣어주시면은요, 훨씬 더 고급져요. 죽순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벌써 침이 고이네요. 네. 그래서 이 해물 잡채는 정말 담백해요. 정말 담백하고요. 드셔보시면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저렇게 버섯도 이렇게 올릴게요. 여기서 안 올릴 거는 이 파란색 있죠. 청경채하고 오이 빼놓고는 다 올릴 거예요. 이렇게 버섯도 이렇게 올려주세요. 버섯도 올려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 해물도 이렇게 올려주시게요. 이거 사실 이게 이제 집에 홍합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쓰는데, 여러분들이 냉동실에 좀 갖춰놔야 될 그 재료 중에 하나가 그 그린 홍합 같은 거 있죠. 그 큰 우리 왜 호주나 이런 데 가면 그린 홍합 많이 팔잖아요. 아니면 요즘 여행 가시면 다 사갖고 오시죠. 근데 이 마트에도 요즘은 그린 홍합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그린 홍합은 이것보다 훨씬 크고 보기도 좋거든요. 그래서 그거 한 두세 개 넣어놓으면 이 나중에 잡채가 됐을 때 훨씬 더 보기가 좋고 근사해 보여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이제 냉동실에다가 몇 개 좀 갖고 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해물, 저는 그냥 따로 오징어 안 샀고요. 이제 하나씩 다 되어 있는 거 이렇게 샀어요. 그래서 야채 빼놓고 다 여기다 이렇게 올려줄게요. 자, 그러면 여기 남은 거는 지금 청경채하고 오이만 남았어요. 이렇게. 예. 그리고 여기에다가 당면, 아까 불려놓은 당면 있죠? 불려놓은 당면을 다 넣으실 거예요. 넣으시고요. 자, 이제 여기에 이 제가 만들어 놓은 아까 이제 이거 소스 있죠? 간장 소스 있죠? 이걸 다 부으실 거예요.
그래서 자, 이렇게 너무너무 양념 맛있어요. 이거 다 집에 있는 양념이죠. 그래서 진짜 맛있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진짜 금방 해서 드시면 너무 맛있어요. 정말 참기름 냄새가 막 나고 깨소금 냄새가 나니까 제가 자꾸 입에 침이 고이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까지 제가 싹싹 긁어서 양념 아까우니까 네, 싹싹 긁어서 넣을게요. 자, 이제 밥도 한 7분 있으면 되겠네요. 여러분 이제 7분 동안 저하고 여러분하고 뭐를 할까요? <laughs> 뭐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혹시 오늘 여기 들어오셨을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 당근마켓을 보고 저한테 지금도 이제 베이킹 교실 하냐고 여쭤보시는 분이 그 요리를 배우고 싶다고 하셔서 아이하고 배우고 싶다고 하셔서 저는 당연히 아이가 근데 16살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아이가 딸일 거라고 생각하고 모녀지간에 배우시면 참 좋겠어요 그랬더니 아들이라고 하셨는데 여기 오늘 들어오신다고 했는데 들어왔는지 잘 모르겠다. <laughs> 그래서 요즘은 그렇게 아들들도 요리하는데 관심이 있나 봐요. 그래서 제 유튜브 한번 알려달라고 그래서 제가 알려드렸는데 제 유튜브는 워니현이 홈쿠킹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여기다가 한 중간 중불 정도로 해가지고요. 제가 가열을 시작을 할게요. 그러면 얘도 이제 이렇게 요리가 잘 되면 제가 뒤적거리면 끝이에요. 그래서 이제 소금하고 후추 간을 해서 접시에 예쁘게 담아내시면 그냥 우리가 금방 드실 수 있는 재료만 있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재료 준비할 때 우리가 당면을 물에 불리는 거, 미지근한 물에 시간 없을 때 미지근한 물에 당면 이렇게 불려 놓으시면 저희가 이제 이렇게 야채 다 준비되면 같이 야채 준비하고 소스 만들어서 같이 한꺼번에 다 넣어버리면 끝이에요. 잡채 너무너무 쉽죠. 근데 정말 담백하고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그래도 가끔 당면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근데 기름 많이 볶은 건 사실 좀 느끼한데 요건 담백하고 또 재료가 해물이기 때문에 더 이렇게 신선하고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드시면 좋겠고요. 이제 밥은 이제 5분 정도 남아요. 간단하죠. 자, 네, 됐어요. 1분 됐을까요? 야, 자, 이렇게 해서요. 얘는 거의 숨만 죽으면 되니까요. 아우. 자, 불은 제가 8번, 9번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막 옆으로 막 이게 빠지네요. 자, 조금.
그래서 이거는요, 진짜 금방 해서 드시면 정말 맛있거든요. 그러면 숨이 잘 죽고 있어요. 이게 물기가 하나도 없으면 돼요. 없으면 아주 맛있게 잘 됐어요. 이거 뭐로 뒤집을까? 젓가락으로 할까요? 이걸로 두 개로 할게요. 자, 제가 간을 한번 보고 소금 후추 넣을게요. 접시 하나만 꺼내주세요. 자, 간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잡채가 되게 건강한 잡채가 됐지요? 자, 예. 네, 잠깐만요. 들고 있으세요. 제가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사실 간이 맞는데 소금 조금만 칠게요. 후추도 조금만 치겠습니다. 불은 좀 줄이겠습니다. 맛있어요. 잡채가 너무 잘 익었어요. 접시 조금만 더 주시면 제가 김미연님께 간을 보라고 좀 해드릴게요. 네. 와우. 아, 진짜 좋은데요? 그러면 여기에 보시면 국물이 하나도 없이 이렇게, 그쵸? 잘 됐죠? 너무 맛있게 됐어요. 자, 이제 제가 접시에 담아보겠습니다. 숨도 잘 죽었고요. 접시에다가 젓가락 주시면 제가 한번 먹어보라고 우리 간이 어떤지 이렇게 또 먹어봐야 재미 아니겠습니까? 자, 드셔보세요. 그리고 참기름을 제가 살짝 위에다 더 한 번만 뿌려볼게요. 드셔보세요. 자, 제가 데코 이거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자, 맛이 어때요? 싱거워요? 어때요? 담아보겠습니다.
자, 싱겁나요? 안 싱겁죠? 딱 좋죠. 네. 자, 이게 잡채가 이렇게. 어휴, 진짜 이거 간단하고 맛있거든요. 너무 맛있겠어요. 제가 가지고 좀. 아, 그래요? 내일 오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제가 손가락 하나가 끝이 좀 약하니까 이렇게 뭘 잘 움직이는 게 좀 제가 불편하네. 자, 맛있죠? 완전 맛있다는데요? 자, 제가 이게 정말 생각보다 되게 많은걸요? 네? 잡채에 <laughs> 양념이 더 많아요. <laughs> 자, 또 먹으려고 지금 그러는 거죠? 지금 그릇이 들어오는 거죠? <laughs> 자, 드세요. 자, 이렇게 다 안 담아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다 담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밑에 담아 놓으시고요. 제가 여기다가 깨소금으로 살짝, 자, 닦아서. 은영 씨도 들어왔구나. 예, 아, 정말 다 먹여주고 싶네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까만 깨 있으면 더 예뻐요. 까만 깨로 탁탁탁. 여러분, 해물잡채 너무너무 근사하죠? 진짜 제 맛있다고 지금.